광물이 부족하다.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준비 완료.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예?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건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무슨 소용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오늘은 은폐 유닛? <laughs> 귀엽긴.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좋았다. 예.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인가요?
방어드론 가동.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아이씨고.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동맹이 혼자 전투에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 자리에 있어 다행이야.
저그가 능력을 변이시켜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훌륭한 결정이다. 좋아. 끝이 보이는군.
그 연구 전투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계속하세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나 복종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무슨 일이죠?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식은 죽 먹기지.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군락지가 공격받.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변이 완료. 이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적이 공격받고 피로 물들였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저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 예. 네. 가자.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
하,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너의 적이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너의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필요한 게 뭐지? 적과 마주쳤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목표 제거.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네, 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연구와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너의 저그가 피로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됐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너의 발톱을 피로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적의가 발톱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들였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너의 적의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이런 날엔 정말 한데 당기는군.